살도 빼긴 해야 되는데 살이 쉽지가 않네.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아니 세상에 진짜 맛있는 것들 너무 많던데 저만 그런가요? 다이어트가 힘든 이유가 뭐가 있을까? 다이어트의 어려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습관의 변화 어려움.
식습관의 변화를 필요로 하는데 예전 식습관을 바꾸고 새로운 건강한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어렵다.
인정. 첫 번째 이유 인정. 정보의 과부하. 모른지 혼동이 될 수 있고 개인에게 적합한 다이어트 방법을 찾기 어렵다. 난 이걸로 갈까? 찾지 못한 걸로? <laughs> 식욕이 너무 왕성? 그거는 좀 근데 뭐도 없잖아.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이렇게 야박해? 어? 나 미드 걸렸다. 아, 정글 가능? Good! 뭔가 나 양보해준 미드 잘할 것 같지 않아?
정글 가능?
나만 느껴? 뭔가 캐리해줄 것 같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Good. 너 정글 마음을 좀 자, 역시 잘하는구나. 이 와드 너무 쌈뽕했어. 가볼게. 삼, 이, 일, 가자. 정글 가능? 오케이! 풀 빼야지! 우! 세쿠시 하잖아 그냥. 미드야. 바로 포상으로 가줬어. 어?
적을 처치했
나 이 하나만 던질, 던질 수 있게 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설거지 내가 할게. 설거지 내가 할게. 아니 이거 굳이 안 끊어도 되는데. 누누 근데 어딨냐? 이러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못 가주는데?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들어가시고 빼야지. 약간 아쉽다. 그래도 이득 많이 봤으니까. 야 온다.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어... 블루 뺏긴 건 좀 큰데? 라칸 밑에 있고. 골렘 먹고 적절하게 top 한번 봐준 다음에 유충 한번 볼까? 여기 이 새끼야! 되겠냐고! 트린 줘버리고. 이거 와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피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고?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
성장이 딸린다. 너무 갱 위주로 했나? 아 그래 너 먹어 너 먹어. 줄게 줄게 어 줄게. 나 와 잠시만 씨. 일단 반응속도 좋았고. 저것도 설거지 되겠는데? 여기에요 형님! 그렇지! 예. 아 야, 야, 아니다, 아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긴급 탈출! 긴급 탈출! <laughs> 에어본, 에어본! 긴급 탈출! <laughs> 야, 살 수 있잖아, 다. 다 살 수 있잖아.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야, 까비! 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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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까비! 들어올 거야? 오, 도망쳐요! 저한테 올 것 같아. 어. 그렇지! 너네가 뭐 되겠냐고. 어? 라칸이 너 버렸다, 케넨. 나이스. 이거 하자. 야, 근데 상대팀 너무 구질구질해. 그냥 좀 비켜요, 이제. 어우, 어우.
도저히 막을 수
열심히야, 열심히 아주. 아주 열심히야. 그래, 그래. 한 접시에, 얘들아.
더블 킬. 소환사분의 게임 중.
좋았다, 좋았어. 이거는 솔직히 트린이 캐리하긴 했는데 라인 바꿔준 오리아나한테 하나 줍시다. 얘들아, 싸우지 마. 정글 차이 맞아. 어, 애들이 싸움을 안 멈추네. 바로 다음 판 넘어가야겠다. 저런 판은 못 말려. 능력 부족이야, 능력 부족 내가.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